민수기 일 장. 그들이 미츠라임 땅에서 나온 지 둘째 해, 둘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께서 시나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의 남자를 그들 문중의 각 가문에 따라 이름들의 수를 머리마다 세어라. 이십 세 이상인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의 수를 너와 아하론은 그들의 부대별로 세어라. 그리고 너희와 함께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있게 하여라. 그 사람은 그의 문중의 우두머리이어야 한다. 너희와 함께 설 그 사람들의 이름들은 르우벤 지파를 위하여 쉬데우르의 아들 엘리쭈르, 시몬 지파를 위하여 쭈리샷다이의 아들 쉴루미엘, 예후다 지파를 위하여 암미나답의 아들 나흐숀, 잇사카르 지파를 위하여 쭈아르의 아들 느타넬, 즈불룬 지파를 위하여 헬론의 아들 엘리압, 요셉의 아들들 곧 에프라임 지파를 위하여 암미훗의 아들 엘리샤마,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프다흐쭈르의 아들 가믈리엘, 빈야민 지파를 위하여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 단 지파를 위하여 암미샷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 아셰르 지파를 위하여 오크란의 아들 파그이엘, 갓 지파를 위하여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 납탈리 지파를 위하여 에난의 아들 아히라다. 이들이 그들 조상 지파의 지도자로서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천부장들이다. 모세와 아하론은 이름으로 지명된 이 사람들을 취하였다. 그리고 온 회중을 둘째 달 초하루에 모았다. 그래서 이십 세 이상인 남자 이름들의 수를 머리마다 그들 문중의 각 가문에 따라 등록시켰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시나이 광야에서 그들을 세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르우벤 자손, 그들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들의 수를 머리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르우벤 지파의 인원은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다. 시몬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들의 수를 머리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시몬 지파의 인원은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다. 갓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갓 지파의 인원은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다.
예후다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예후다 지파의 인원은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다. 잇사카르 자손 문중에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잇사카르 지파의 인원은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다. 즈불룬 자손 문중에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즈불룬 지파의 인원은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다. 요셉 자손, 곧 에프라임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에프라임 지파의 인원은 사만 오백 명이었다. 므낫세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므낫세 지파의 인원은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다. 비냐민 자손 문중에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비냐민 지파의 인원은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다. 단 자손 문중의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단지파의 인원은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다. 아셰르 자손 문중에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아셰르 지파의 인원은 사만 천오백 명이었다. 납탈리 자손 문중에 각 가문에 따른 각 세대를 이름마다 이십 세 이상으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납탈리 지파의 인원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다. 이것이 모세와 아하론과 이스라엘의 열두 지도자, 그들은 문중별로 한 사람씩이었다. 그가 센 인원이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인원은 문중별로 이십 세 이상으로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모든 남자를 세었다. 그 모든 인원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 레위인들은 그들 가운데서 그들 조상의 지파별로 계수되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레위 지파만은 네가 세지 말아서 그들의 머리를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넣지 말아야 한다. 너는 레위인들에게 증거의 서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속한 모든 것을 맡겨라. 그들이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짊어질 것이고 그 성막을 섬길 것이며 그 성막 주위에 진을 칠 것이다.
성막을 이동할 때 레위인들이 그것을 내리며 그 성막을 칠 때 레위인들이 그것을 세울 것이다. 가까이 오는 일반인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자 그의 진별로 또 각자 그들 군대의 깃발별로 진을 쳐야 한다. 레위인들은 그 증거의 성막 주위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레위인들은 그 증거의 성막에 대한 임무를 지켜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행하였다. 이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 사람이 자기 문중의 표시들인 자기 깃발 옆에 진을 치되 회막 주위 맞은편에 진을 쳐야 한다. 동쪽 해 뜨는 곳에 진칠 자들은 그들의 부대별로 예후다 진의 깃발이고 예후다 자손의 지도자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흐숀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칠만 사천육백 명이다. 그 옆에 진칠 자들은 잇사카르 지파고 잇사카르 자손의 지도자는 쭈아르의 아들 느타넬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오만 사천사백 명이다. 즈불룬 지파, 즈불룬 자손의 지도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고 그의 부대 인원이 오만 칠천사백 명이다. 그래서 예후다 진의 총 인원은 그들의 부대별로 십팔만 육천사백 명이다. 선두로 그들이 이동한다. 르우벤 진의 깃발은 그들의 부대별로 남쪽이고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는 시데우르의 아들 엘리쭈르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사만 육천오백 명이다. 그 옆에 진칠자들은 시몬 지파고 시몬 자손의 지도자는 쭈리샷다이의 아들 쉴루미엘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오만 구천삼백 명이다. 갓 지파, 갓 자손의 지도자는 르우엘의 아들 엘르아샵이고 그의 부대 인원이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다. 그래서 르우벤 진의 총 인원은 그들의 부대별로 십오만 천사백오십 명이다. 두 번째로 그들이 이동한다. 회막은 레위인들의 진과 함께 그 진중앙에서 이동한다. 그들이 진을 칠 때와 같이 그렇게 각 사람이 그의 깃발에 따라 이동한다. 에프라임 진의 깃발은 그들의 부대별로 서쪽이고 에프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샤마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사만 오백 명이다. 그 옆에는 므낫세 지파고 므낫세 자손의 지도자는 프다흐쭈르의 아들 가믈리엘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삼만 이천이백 명이다.
비냐민 지파 비냐민 자손의 지도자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고 그의 부대 인원이 삼만 오천사백 명이다. 그래서 에프라임 진의 총 인원은 그들의 부대별로 십만 팔천백 명이다. 세 번째로 그들이 이동한다. 단 진의 깃발은 그들의 부대별로 북쪽이고 단 자손의 지도자는 암미삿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육만 이천칠백 명이다. 그 옆에 진칠자들은 아셰르 지파이고 아셰르 자손의 지도자는 오크란의 아들 파그이엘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사만 천오백 명이다. 납탈리 지파, 납탈리 자손의 지도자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며 그의 부대 인원이 오만 삼천사백 명이다. 그래서 단 진의 총 인원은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다. 그들의 깃발을 따라 마지막으로 그들이 이동한다. 이것이 그들의 문중별로 이스라엘 자손의 인원들이니 그 부대별로 그 진의 총 인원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레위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계수되지 않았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행하였으니 그렇게 그들의 깃발에 따라 진을 치고 그렇게 각 사람이 그의 문중에 따라 가문별로 이동하였다. 삼 장. 이것이 여호와께서 시나이산에서 모세와 함께 말씀하시던 날에 있었던 아하론과 모세의 역사다. 아하론의 아들들의 이름들은 맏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자르와 이타마르다. 이들은 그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이니 곧 제사장직을 수행하기 위하여 위임받은 아하론의 아들들의 이름들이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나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바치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고 그들에게 아들들이 없었다. 그래서 엘르아자르와 이타마르가 그들의 아버지 아하론 앞에서 제사장직을 수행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레위 지파를 나아오게 하여 아하론 제사장 앞에 세워라. 그들이 아하론 제사장을 섬길 것이다. 그들은 성막의 일을 섬기는 자들로서 회막 앞에서 자신들의 임무와 모든 회중의 임무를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들은 성막의 일을 섬기는 자들로서 회막의 모든 기구와 이스라엘 자손의 임무를 지켜야 한다. 너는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레위인들을 주어야 하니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에게 정녕 맡겨졌다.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을 너는 임명하여 그들이 그들의 제사장직을 지키게 해야 한다. 가까이 오는 일반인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태를 처음 여는 모든 맏아들 대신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인들을 취했으니 그들 레위인들은 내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맏아들은 내 것이기 때문이다. 미츠라임 땅에서 모든 맏아들을 내가 치던 날에 이스라엘에서 모든 처음 난 것을 사람으로부터 가축까지 내가 나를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했으니 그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시나이 광야에서 말씀하셨다. 레위 자손을 그들 문중의 각 가문에 따라 세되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를 너는 세어라. 모세는 그가 명령받은 대로 여호와의 입에 따라 그들을 세었다. 그들의 이름에 따른 레위 자손은 게르손과 크핫과 므라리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들은 그들 가문별로 립니와 시므이고 크핫의 아들들은 그들 가문별로 아므람과 이츠하르와 헤브론과 웃지엘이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 가문별로 마흘리와 무시다. 이들이 레위 문중의 각 가문들이다. 게르손에게는 립니 가문과 시므이 가문이 있으니 이들이 게르손 가문이다. 그들의 인원, 곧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는 칠천오백 명이었다. 게르손 가문은 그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쳐야 하고 게르손 문중의 지도자는 라엘의 아들 엘르야삽이다. 게르손의 아들들이 회막에서 행하는 임무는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회막 입구의 칸막이와 뜰의 휘장들과 성막과 제단 주위에 있는 뜰 입구의 칸막이와 그 모든 일을 위한 줄들이다. 그리고 크핫에게는 아므람 가문과 이츠하르 가문과 헤브론 가문과 웃지엘 가문이 있으니 이들이 크핫 가문이다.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는 팔천육백 명으로서 성소의 임무를 지키는 자들이었다. 크핫 자손의 가문은 성막의 남쪽 편에 진을 쳐야 하고 크핫 가문의 문중 지도자는 웃지엘의 아들 엘르짜판이다. 그들의 임무는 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을 섬기는 데에 쓰는 그 성소의 기구들과 칸막이와 그와 관련된 모든 일이다. 레위의 최고 지도자 아하론 제사장의 아들 엘르아자르는 성소의 임무를 지키는 자들의 감독자다. 므라리에게는 마흘리 가문과 무시 가문이 있으니 이들이 므라리 가문이다. 그들의 인원, 곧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의 수는 육천이백 명이었다.
므라리 가문의 문중 지도자는 아비하일의 아들 쭈리엘이다. 성막의 북쪽 편에 그들은 진을 쳐야 한다. 므라리 아들들의 맡은 임무는 성막의 널빤지들과 그 빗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과 관련된 모든 일과 뜰 주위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말뚝들과 줄들이다. 성막, 곧 회막 앞 동쪽 해 뜨는 곳에 진을 치는 자들은 모세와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인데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임무로서 성소의 임무를 지켜야 한다. 가까이 오는 일반인은 죽임을 당한다. 모세와 아하론이 여호와의 입에 따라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를 그들의 가문별로 세었는데 모든 레위인들의 인원은 이만 이천 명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한 달 이상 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맏아들을 세어라. 그리고 그들의 이름수를 세어라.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맏아들 대신에 나는 여호와다. 나를 위하여 레위인들을 취하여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난 것들 대신에 레위인들의 가축을 취하여라. 모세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맏아들을 모두 세었다. 한 달 이상 된 모든 맏아들로서 이름마다 세어진 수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맏아들 대신에 레위인들을, 그들의 가축 중 처음 난 것들 대신에 레위인들의 가축들을 취하여라. 레위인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레위인들보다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이 초과하는 이백칠십삼 명의 속전을 너는 두당 오 셰켈씩 취하되 성소의 셰켈로 너는 취해야 한다. 일 셰켈은 이십 게라다. 그리고 너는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중 초과하는 자들의 속전을 주어야 한다. 그리하여 모세는 레위인들의 수보다 초과하는 자들의 속전을 취하되 이스라엘 자손의 맏아들로부터 그 돈을 취하였으니 성소의 셰켈로 천삼백육십오 셰켈을 취하였다. 모세는 그 속전을 여호와의 입에 따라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